사랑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합니다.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가족이 범사가 잘되고 소망하는 모든 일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영혼도 마음도 육체도 강건하게 하옵소서. 영혼의 건강으로 믿음이 견실하여 행복한 가족이 되게 하시고 뛰어다녀도 피곤치 않은 육신의 건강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때로 나약해질 때도 곧바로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 가족의 손을 꼭 붙들어 주옵소서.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믿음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가족의 믿음이 매일 성장하여 견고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비바람이 몰아치거나 삶의 폭풍우 가운데서도 확고한 믿음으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묵상하는 일이 생활화가 되게 하시고 사고와 생각의 폭이 깊어지며 믿음과 지혜가 샘솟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다윗처럼 우리 가족의 하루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옵소서. 남과 비교하지 않고 세상 소유의 행복을 찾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감사하며 복된 삶을 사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증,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